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프로필 사진을 오랜만에 찍으려고 하는데요. 일단 헤어 메이크업 할 수 있는 샵에 가고 있어요. 좀 이따 봐요. 안녕.
주소가 잘못 나와 있어서 지금 가까운 데긴 하지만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.
너무 추워.
재영이 안녕. 쌩얼입니다. 아, 너 왜 이렇게 하얘? 너무 하얘.
언니는 아, 일단 앉아가야 돼.
저 있으니까.
전화 찍고 있음.
최대한 해주세요. 진짜 그 고개가 완전 바로. 잠시만요. 이거 진짜 흑하고. 아까보다 빠르네.
언니 웃는 거 예쁘다. 잘 웃네.
잘 웃네.
어.
이 정도? 괜찮아요. 잘 웃으시고 미소도 무조건 보여주세요. 약간 취한 미소까지. 아까 살짝 흐느끼는 거, 약간 흐흐흐 했잖아요. 그런 느낌. 그런 것도 방법이 한번 해보시면. 네, 표정. 이렇게 내줘요. 이렇게 내주죠. 네, 미소 잘 안 보여주시지? 그죠? 다들 미소를 싫어하시나 봐요. 세크 정도만 오르락 내리락 변화 정도. 네, 똑같이 어깨선도 올라가기도 하고 주시고요. 또 미세하게. 다음 게 고생하셨습니다.
배고파.
밥 먹으러 가자.
비비드 스튜디오에 우리 셋. 맛있어. 재은이 갱스터 같아. 나도 안녕 V층이야.
샀을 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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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소라 파우치. 이게 파우치가 왜 이래? 가방 같은데 이거 제품 샀을 때 같이 주는 증정용인데 내가 파우치를 샀어. 내가 파우치를 사서 사도 잃어버리더라고. 이런 걸 한번 해보자. 사실 제가 파우치 정리를 잘 하지 않아요. 뭐야 이거? 약품입니다. 아, 웬일? 약 잘 챙겨 먹는 비타민. 하루 비타민. 여기까지. 뭔가 너 잘 쓰는 거 진짜.
커버력 있어? 이 케이스 때문에 산 거고. 나는 이거 선물 받았어. 언니한테. 친언니한테 잘 쓰는 거. 몇 년 됐잖아. 그럼. 난 이거랑 좀 노베브 좀 다른 색이긴 하거든? 나는 것 같아. 그래서 계속 발라서 항상 들고 다녀. 뭐예요? 이거는 얼굴 나는 이게 조금 화장 오래 가는 거. 유튜버다운. 나머지는 이제 다 비타민, 약 막 이런 거. 세 개만 있으면 돼. 아이, 립, 팩트.
저는?
이것도 괜찮다. 우리 엽서도 여기 다 찍히는 거 아니야? 다 비슷해 근데.
음. 응?
다 해봐. 사물 맞냐고.